로레토에서 물레기까지 가는 길, 이 길이 가장 1번 국도에서 가장 아름다웠던 길. Ocean view를 보면서 이렇게 바다와 선인장이 같이 이렇게 조화롭게 이루고 있는 곳은 아마 바하 캘리포니아가 유일한 독보적인 곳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이게 안 보여? 여기 campground가 밑에 또 하나 있네요. 저기 고깃배들 떠 있고. 우리 남편 와 여기는 관광업 아니면 관광업이랑 물고기 잡는 업 이거 아니면은 먹고 살 방법이 없는 곳이랍니다. 맞아, 다 관광업하고 관련된 그런 거. 그다음에 물고기 잡아서 식당에 납품하는 거 이런 거밖에 없어요. 우리는 산타 로살리아 들어오는 초입에 있는 그 중국 레스토랑에 거기 앞에다가 주인한테 양해를 구하고 파킹을 했어요. 마침 퇴근 시간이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 근데 또 view가 이렇게 야경을 볼 수 있는 이런 view입니다. 네, 아주 운이 좋았어요. 그래서 저희가 오늘 여기서 또 야경을 보면서 산타 로살리아의 야경을 보면서 하루 자고 가겠습니다. Boondocking. 오늘도 boondocking. 나올 것 같이 하늘인지 바다인지 신기루인지 모르는 이런 게 잘 안 나와요.
하늘은 구름을 담고, 아니, 바다는 구름을 담고, 구름은 바다를 담고. 시 쓴다 그랬죠? 야, 이게 바다일까요? 구름일까요? 앞에 보이는 저 푸르름이 바다일까요? 구름일까요? 저 신기루일까요? 너무 멋있지? 앞에 새똥 때문에 또. 이 선인장이 너무 이뻐가지고 이렇게 빨갛게 도로변에 빨갛게 이렇게 나와 있어갖고 꽃 같기도 하고 뭔가 너무 궁금해가지고 내렸는데 너무 이뻐요. 진짜 이쁘다.
어.
멀리 떨어뜨려서 줘야지. 야야야. 나눠줘봤자 소용없어. 아우,
감자 좀 주자.
됐어. 쟤 다 먹는 거 봐. 쟤 욕심 부린다 저거. 쟤 저 접시까지 들고.
야, 얘들 진짜.
아, 예. 사막에 이렇게 비가 오니까 <clears throat> 촉촉한 느낌이 있어요. 사막의 촉촉한 느낌. 이것도 참 독특한 느낌이네. 사막이 이쁘다는 거를 비가 오고 난 다음에 알았어요. 비가 오면 사막이 이뻐 보인다. 저기 앞에 바다가 보이는데요. 저희는 1번 길에서 1시간을 달려서 Bahia de Los Angeles라는 바닷가 마을, 어촌 마을에 도착했어요.
어촌 도착을 안 했지 아직.
아,
가는 중.
가는 중이에요. Almost 도착되고 있어요. 여기가 Bahia de Los Angeles.
굉장히 가난한 어촌 마을인 것 같아요. 다 쓰러져가는 마을이야. 배도 하나밖에 없어. 두 개.
근데 여기서 겁나는 거 알아?
빨려 들어가는 것 같아.
물이 계속 빨려 들어가는 것 같아.
차가 밀리는 것 같은 느낌.
음.
물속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것 같은 느낌. 가방으로 엮었네. 이게 그 집이지, 이게. 집이냐? 이게 마을 모습입니다, 이게. 아, 근데 정말 그거와 대조적으로 경치는 이렇게 아름다운데 마을이 너무 너무 못 살아. 너무 가난해. 그리고 심지어는 위험해 보여. 그래서. Bahia de Los angeles에 있는 알레한드리아라는 식당에 왔습니다. 우리나라 1960년대 중국집을 방불하는 이런 정겨운 분위기.
이런 게 여행의 묘미가 아닐까 싶습니다.
완전히 배산임수 저기 뒤에는 산이지. 앞에는 바다. 바다 건너서. 진짜 끝내주는 데다 여기.
이런 게 여행의 묘미가 아닐까 싶습니다.
완전히 배산임수 저기 뒤에는 산이지. 앞에는 바다. 바다 건너서. 진짜 끝내주는 데다 여기. 바닥이 들어와서 안 된다. 런닝이
낚싯배를 내리는 어부들, 그리고 벌써 낚싯배가 몇 대가 떴어요. 여기는 너무 작은 마을이고 가난한 마을이라서 배 있는 사람도 많지 않은 것 같아요. 몇 대 안 되는 배 중에 한 세네 대가 떠 있습니다.
어부들.
어부들, 멕시칸 어부들. 아저씨 나오네 여기. 쭉 나왔다가 다시 이렇게 하나 보다. 저 차가 기다리는데 우리 들어오면. 이 멋있는 차. 우리. 응.
여기가 저 벤츠에서 나온 그 RV 중에서 굉장히 비싼 차들인데 여기 그런 차들의 집성촌인 것 같은 여기 지금 계속 저런 차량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. 저게 거의 100만 불이 다 돼가는 차들이라고 합니다. 정말 탱크같이 튼튼해 보이네요.
야, 저 차다.
정말 멋있네요.
끝내준다.
근데 지금 계속 몇 대가 계속 이 차가 나오고 있어요. 여기 저거 동호회 사람들이 왔다 간 것 같아요. 맞아. 동호회 사람들이 같이 있다가 왔다 가는 거야. 수십 대가 지금 저런 차량들이 나가고 있어. 유럽에서 온 사람들인 것 같은데. 그러니까.
자, 아침 먹어.
자, 이제 저는 여기 아침을 먹으러 왔습니다.
너 정말 명당자리다, 진짜. 저 새 봐, 새. 와, 나 한번 올라가 볼까? 오, 나 이렇게 새들 많은데 또 처음 봐. 근데 여기가 물고기가 많은가 봐, 먹을 게.
그런가 보지.
저거 펠리칸이거든.
펠리칸이네. 기러기인 줄 알았다.
어,
진짜 주둥이가 뾰족한 게 펠리칸의 서식지였대. 여기 그렇게 고래도 많이 나온다고 하던데.
돌고래.
돌고래. 진짜 여기 누가 사진 작가가 와서 사진 찍어야 되는데요. 영상이 끝내줘. 정말.
이쁘다, 여기 선인장 꽃 핀 거랑 선인장 나무 무지개. 사막에 비가 오고 난 다음에 무지개가.
아, 멋있다, 저기.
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옆에 큰 바위가 떨어지고 되게 위험한 날씨예요. 무지개가 정말 동그라네.
나는 이렇게 큰 무지개 처음 본다.
멕시코 5번 국도 라포마라는 도시를 지나고 있습니다. 오, 여기 끝내주네. 우와. 야, 여 안에도 이게 멋있겠어. 이거 되게 또 특이하네. 무슨 언덕같이럼 이렇게 생겨가지고.
지금 차 안에서는 이렇게 평화롭고 고요해 보이지만 바깥에는 강풍이에요. 시속 몇 킬로인지 모르겠지만 <clears throat> 정말 엄청난 바람이 불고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이 옆에 돌들 보이죠? 이 낙석이 될까봐 너무 위험한 상태고, 그리고 진짜 덤프트럭 같은 거는 아예 가지를 못하고 이 낙석을 피해서 도로 한 가변에 서서 바람이 잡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 다른 트럭들은. 근데 우리는 지금 그냥 살살 가보고 있어요. 근데 여기가 계속 이런 식이라 좀 위험하기는 하네, 진짜. 위험을 무릅쓰고 가긴 가는 거네. 오늘따라 또 왜 이렇게 바람이 불어? 비 오지도 않던 사막에 비가 내리질 않나. 아주 여행은 정말 늘 예상치 못했던 이런 위험 요소와 예상치 못했던 일들이 벌어지기 때문에 재미있긴 하는 것 같아요. 스펙타클하죠. 그래서 지금은 한 4시 반 정도 됐는데 산펠리페 가는 길이에요. 여기는 모래 언덕이 되게 많아요. 모래 언덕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. 정말 자연이 굉장히 버라이어티한 곳이 이 Baja california예요. 정말.
저긴 것 같아, 세인트 펠리페.
이 넓고 긴 땅에 하나도 같은 장면이 없어. 정말. 어쩜 이렇게 자연이 다양할까? 어떻게 이런 자연들이 함께 공존할 수가 있을까? 진짜 너무 경이롭다. 정말. 가는 곳마다 동네마다 분위기와 자연환경이 완전히 틀려. 비슷비슷한 것 같지만 틀려.